세상에 죄인을 뭐라 하지 마십시오. 강도가 생기는데 강도는 이 사회가 강도가 만들어지게끔 환경을 만들어놔야 강도가 한 명이 생깁니다. 사기꾼이 생기려면 사기꾼이 만들어지고 우리가 걷어가는 게 아니고 이 사회가 사기꾼이 만들어지게끔 환경을 만들어 놓으면 사기꾼은 만들어지는 거예요. 거짓말을 하면서 살게끔 사회가 그렇게 만들어 놓으면 거짓말할 사람이 나오게 돼 있어. 왜 세상을 거꾸로 보는 거야? 그 사람 난동 부리는 사람이 나오니까 그 사람을 나쁘다라고 쳐다보는데 이 난동 부리는 사람들이 나오게끔 이 사회가 지금 만들고 있다. 이 자들은 희생자들입니다. 잘 정리를 해서 이 자들 쳐다보고 답을 찾아내는 사회 방법을 찾아내는 그렇게 지혜롭게 세상을 봐야지. 내 옆에 내 형제가 그럴 수 있습니다. 내 옆에 사람이 죽을 수 있어요. 아무리 사건을 막아도 지가 지 모가지 끊어 죽는 세상이 옵니다.